제목: 꽃뱀의 행동. 어느 봄날 밤, 나는 25년 4월 25일의 늦은 시간에 한 통의 연락을 받았다. 오래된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여자 사람 친구였다. 술 한잔 어때요? 그녀의 목소리는 다소 피곤해 보였지만 어딘가 묘하게 끌리는 느낌이 있었다. 그녀는 손과 발을 다쳐 걷기가 어렵다며 나에게 집 앞까지 와달라고 부탁했다. 나는 택시를 타고 그녀를 마중 나갔고 어묵집에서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대화를 나눴다. 그녀는 밝고 유쾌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쓸쓸한 기운이 느껴졌다. 시간이 애매해지자 그녀는 모텔에서 잠시 쉬었다 가자고 제안했다. 불순한 의도는 없어요. 그녀는 미리 말하며 나를 안심시켰다. 나는 믿음으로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호텔 숙박비를 결제했다. 방 안에서는 소주와 과자를 나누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다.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나를 껴안고 키스를 했다. 처음 겪는 일이었기에 당황스러웠지만 분위기에 휩쓸려 몇 번의 키스를 더 나눴다. 그러나 그녀가 다친 상태였기에 나는 그 이상의 행동은 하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그런데 밤이 깊어갈수록 그녀의 태도가 이상해졌다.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나를 때리기 시작한 것이다. 나는 녹음기를 켜고 그녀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그녀는 화를 내며 나에게 집에 가라고 소리쳤다. 나는 그녀가 잠들 수 있도록 이불을 덮어주고 조용히 호텔을 나왔다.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녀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디 갔어요? 돈 좀 보내줘요. 그녀는 병원비와 택시비 명목으로 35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다. 나는 녹음 파일로 대화를 남기며 돈을 빌려줬다. 하지만 다음날 그녀는 돌연 경찰에 신고하겠다는 말을 하며 연락을 차단해버렸다. 나는 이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웠다. 믿었던 지인의 소개로 만난 사람이었기에 더욱 충격적이었다. 이 경험이 내게 큰 교훈으로 남을 것이다. 사건, 사고 관련하여 드라마틱하게 글을 작성해봤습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Y.